그 서울시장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여론조사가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예. 네.
뭐 모든 거의 많은 언론사들이 한 것 같은데요. 어, 어떻게 보십니까? 쭉 종합을 한번 해주시죠.
음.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서울은 왜, 왜 경기도에 비해서 이렇게 보수적인 경향을 드러내느냐.
네. 음. 보이나? 예.
이것이 이제 선거를 앞둔 정치권의 가장 큰 퍼즐인 거예요.
음.
과거에는 이제 이렇게 얘기했죠. 어, 뭐 사십 대의 진보 성향층인 사람들이 경기도로 많이 가서 빠져나가서 어, 그렇다고.
음. 음흠.
그래서 이제 부동산 문제 때문에 많이 빠져나가서 그렇다.
음.
그 진보 있는 사람들이 나갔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이 옛날의 모범 답안이었어요.
네. 예. 예.
예. 뭐 일정 부분 이제 말이 되긴 하죠.
예.
그렇지만 이제 그 연령대 비율이 근본적으로 바뀌어진 건 아니거든요.
음.
물론 이제 서울이 경기도에 비해서 고령층 비율이 약간 이제 높기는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그렇지만 다른 연령대 비율이 근본적으로 다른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이 다 설명을 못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남아있는 분들 중에, 남아있는 분들 중에 약간 이제 마음이 흔들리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뭐냐면 십 년 전에 비해 가지고 약간 속물적 설명이니까 양해해 주세요.
음. <laughs> 예.
내가 이제 나 한 이제 일, 이억밖에 없었는데 이, 삼억밖에 없었는데 십 년 만에 갑자기 십오억 이상의 자산가가 된 분들이 제법 생긴 거예요.
예. 음. 음.
이것은 이제 보면 정치사회학, 예, 정치사회학적으로 봤을 때는 다른 사람일 수 있는 거예요.
부동산 때문에. 네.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분들이 기존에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부동산 이슈에 또는 이제 부동산 세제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음. 음.
그것이 이제 가설이 이른바 한강 벨트를 중심으로 해서 좀 그런 특성들이 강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건데, 실제로 보게 되면 이제 한강 벨트의 이제 경향들이 이제 기존의 다른 지역보다는 이제 강남 삼 구의 흐름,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 흐름에 이제 근접하는 경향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음흠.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람들에서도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음.
예. 그게 이제 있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원래 지방선거는 이런 거예요. 우리 지역에 현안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힘 있는 여당 후보가 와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한 칼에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음음. 네네.
그래서 제일 잘 먹히는 것이 지방선거에서는 힘 있는 여당 후보에 의한 지역 발전론이에요.
음.
지역에서는 뭐, 그래서 지역에 가면은 내가 얼마 예산을 따오겠다, 뭐 이런 거 경쟁이거든요.
음. 그 얘기 제일 많이 하죠. 예.
그런데 서울은, 서울은 이제 완성된 도시야.
음.
사실 뭐, 뭐를 유치해가지고 뭐를 편안하게 하고 이게 필요한 곳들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이 니즈가 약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여당 후보 프리미엄이 상대적으로 덜한 거예요.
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음.
인천, 경기 다른 지역에 비해서.
네네네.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 보면 역대로 야당 후보들이 선전 많이 했다고요.
음. 네.
그러니까 그 프리미엄이 덜하니까.
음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이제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일단 그것을 이제 배경 설명으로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네. 음흠. 음, 음. 네.
지금 뭐 보게 되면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있는 거죠. 양쪽 진영에 뭐냐면 정원오 구청장이 이재명 대통령 뭐 이제 지원, 에스엔에스 지원이 이제 있었는데, 물론 이제 본인이 이제 그 흐름을 받을 수 있는 기반이 있었으니까 그것이 맞다지면서 이렇게 이제 급상승 이제 하게 된 것이라고 하시는데, 상승할 거라고 하는 기준은 이제 많이 있었어요.
음. 네, 네, 네. 음. 네.
예측들은.
음.
다만 이제 남았을 때 이런 거죠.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어, 우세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그 의문들이 다 있었던 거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왜냐하면 당원들과 호흡했던 정치색이 있는 분들이 있는 것이니 있었으니까.
음. 네네. 예, 예.
그런데 그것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과 이제 이 뭐 이제 교감 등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 이 문제가 해소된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이제 조사들 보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아, 정원오 구청장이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앞서느냐 여부거든요.
예. 음.
보게 되면 상당히 이제 앞서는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견고성을 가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음.
요게 하나 있고 두, 두, 두 번째 국민의힘이 뭐 칠 대 삼으로 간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그러면 오세훈 시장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이냐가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야권의 이제 그 퍼즐이에요.
어. 예. 음. 네네.
그런데 지금 보면 오세훈 시장도 아마 이제 뭐 보수층 또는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보게 되면 뭐 절반 가까이 이제 지지를 얻고 있는 흐름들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칠 대 삼으로 한다 하더라도 바뀔 것인가? 저는 이제 회의적으로 보는데, 왜냐하면 당원들은 좀 더 물론 더 반응할 수는 있지만 당원들도 선택에 있어서는 그 당선 가능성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흠. 네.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이중적인 당원들의 특성이 있는 거잖아요. 아, 나랑 좀 맞는 사람을 내가 지원하겠어라고 하는 거 하나 하고, 결국 이길 사람이 중요해라고 한 두 가지가 있는 것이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땐 바, 어떤 칠 대 삼을 하더라도 바뀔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의문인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 이제 보, 보셔서 결과들 보실 때 아, 그 당 지지층에서는 어떠냐, 그래서 이후에 이제 어떻게 변동이 될 것이냐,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음. 예. 음흠. 음. 음. 네.
아직 시간이 이제 오 개월 남았기 때문에 전체 결과를 단정할 수는 없을 텐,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포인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흠. 네.